네, 헌법재판소가 한덕수 국무총리의 탄핵 심판 사건을 윤 대통령보다 먼저 선고하기로 했죠. 헌재는 오늘도 윤 대통령의 선고기일을 공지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. 빨라도 다음 주 중후반에 선고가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. 현장에 취재기자가 나가 있습니다. 권준수 기자.
네, 헌법재판소입니다.
네, 윤 대통령 선고기일 오늘도 통지 가능성은 없는 거죠.
네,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기일은 빨라야 다음 주 초반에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. 헌법재판소 관계자는 YTN과의 통화에서 이번 주에는 선고기일을 공지할 계획이 없다고 밝혔는데요. 통상 선고 이틀 전이나 사흘 전에 기일을 공지한 관례가 있는 만큼 다음 주 월요일이나 화요일에 통지한다고 하더라도 선고는 수요일을 넘겨 주 후반일 가능성이 큽니다. 헌법재판관들은 오늘도 평의를 이어가면서 윤 대통령 탄핵 심판의 쟁점을 논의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합의의 시간이 더 소요될 경우 4월 초에 선고가 이뤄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관측도 나옵니다.
네, 이제 일정을 좀 살펴보면 당장 다음 주 월요일에 한덕수 총리 선고가 잡혀 있는 거죠.
그렇습니다. 한덕수 총리 사건 선고가 다음 주 월요일에 진행되는데요. 윤 대통령 탄핵 심판보다 결론이 먼저 나오게 됐습니다. 또 다음 주 수요일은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사건 항소심 판결이 나오는 날이기도 한데요. 만약 같은 날에 윤 대통령 탄핵 심판 선고가 이뤄질 경우 정치적으로 큰 파장이 예상됩니다.
네, 그런데 한 총리 사건을 보면은 핵심 쟁점 면에서 윤 대통령 사건과 상당한 좀 연관성이 있다고 볼 수 있죠.
네, 국회가 한 총리를 탄핵한 사유 가운데 하나가 윤 대통령의 계엄 선포를 묵인, 방조했다는 건데 이는 윤 대통령의 내란 행위에 대한 판단과 연결돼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일각에서는 한 총리 탄핵 심판의 결과를 보면 윤 대통령의 선고를 일부 예측할 수 있을 거란 관측이 나오기도 하는데요. 헌재가 두 사건을 함께 선고할 수 있다는 관측을 깨고 한 총리 사건을 선고하기로 하면서 일부 겹치는 쟁점들에 대해서 어떤 판단을 내놓을지도 주목됩니다. 지금까지 헌법재판소에서 YTN 권준수입니다.